실내 무릅쓰고 이게 우리 친구 모시려고 이 자리에 섰는데 우리 친구 가수예요.
아, 사십구 회.
예. 뭔 노래?
사랑님인데 가수도 일절이야 무조건. 가수도 여기
아,
저기
일절이야.
친동생이에요? 오.
저기 우리 친구가 노래 부를 때 와서 춤을 진짜 열심히 춰주시는 분이 있으면은 아마 좋은 선물이 아마 막 날아갈 겁니다. 여기에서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언니,
삼십팔 회 우리
화이팅!
언니 진짜 친동생이요? 여기 학교 같이 나왔어요? 아, 그러면 언니 선물 하나 드려야 돼.
삼십팔 회 서장근 동무님 준비하시고 사십삼 회, 사십사 회 준비하세요.
응. 언니는 안 줘. 언니는 안 줘. 아, 오빠는 이웃집? 어, 내년에 줄게. <laughs>
어둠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혀보나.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마음 사랑해졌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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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까운 내 님이야. 저 구름에 새겨울까. 저 밤은 내가 말까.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님을 아시.
예! 와, 감사합니다.